예제는 그렇게 많은 데이터들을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여러분이 사원 데이터를 관리한다거나 어떤 그런 업무에 계시다 보면 늘어나는 데이터들에서 특정한 부분을 찾아내고 아니면 그 일정한 키워드로 된 어떤 항목들을 일제히 다른 키워드로 변경해야 되는 경우 작업이 굉장히 막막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 홈탭에 편집 그룹에 찾기 및 선택 명령을 적용을 해서 찾기와 바꾸기가 제일 대표적인 기능이고요. 찾기를 눌러보시면 이 찾기 및 바꾸기 상자가 나타납니다. 근데 이 상자는 꼭 아이콘을 누른다기보다는 단축키 컨트롤 F를 눌러가지고 이렇게 상자를 불러오는 게 더 편한 방법이고요. 예를 들어서 캐드라는 데이터를 입력하고 찾기를 누르면 그 위치를 찾아주고요. 다음 찾기를 누르면 이 다음 행들을 검색을 해서 또 해당 단어가 있는 곳을 이렇게 하나씩 찾아줍니다. 화면을 넘어서는 범위에 있는 데이터들도 이렇게 찾아주게 되는 건데요. 이 바꾸기는 내가 원하는 데이터를 찾는 데 그치지 않고 그 데이터를 다른 내용으로 바꾸는 것까지도 가능한 공간입니다. 그래서 캐드를 이렇게 한글로 바꾸고 싶다. 그래서 내용을 찾고 이 찾은 위치가 여기가 아니라 다음이다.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 공간을 이렇게 바꾸게 되면요. 아래 보면은 캐드라는 글씨가 오토캐드라는 한글자로 바뀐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만약 모두 바꾸기를 누르시면 모든 캐드라는 내용이 오토캐드라는 한글로 변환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같은 글귀지만 이렇게 숫자가 하나 더 붙게 변경이 되도록 설정을 했고요. 옵션을 보시면 기존의 오토캐드 2020으로 바꾸게 될 때 서식은 설정을 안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서식 그대로가 유지가 되는데요. 이 서식란을 체크를 하셔가지고 여러분이 원하는 채우기 색상, 노란색의 테두리는 이중나선으로 좌우 상하가 체크가 되게 확인을 했습니다. 색은 파란색으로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확인을 누르시고 이런 식으로 설정이 되도록 하였고요. 그냥 숫자만 이렇게 나도록 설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두 바꾸기를 눌러볼게요. 이런 식으로 오토캐드라는 한글이 2022라는 숫자 데이터로 바뀌었고, 이 데이터가 변경이 된 곳에 배경 채우기가 노란색으로 테두리가 이중나선으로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특정 데이터를 찾아서 원하는 양식으로 바꿀 수 있는 부분들은 실무에서도 굉장히 많이 쓰는 부분이므로 잘 알아두시길 바랍니다.